할렐루야. 복음의 관점으로 우리 성경을 살펴보는 시간, 오늘은 다니엘서입니다. 우리는 선지서를 지나가고 있죠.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선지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봅니다. 우리는 이사야를 통해서 임마누엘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약의 모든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언약의 핵심은 새 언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안에 새겨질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에스겔서에서는 성령님을 마침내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영원히 내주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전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되어서 온 땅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성취해 나가는 장엄한 그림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니엘서를 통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자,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셨다는 것은 구약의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모형으로서만 계시되어 왔던 하나님 나라의 실체가 드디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신약교회, 초대교회가 형성이 되고 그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 나라의 실체가 이제 드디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하나님 나라의 실체는 어떻게 다니엘서에 기록되어 있나요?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보이는 세상, 이, 이 땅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처럼 이 세상 한복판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나라가 실제하는가, 존재하는가, 그 나라는 마침내 완성되는가 하는 거에 믿음을 써야 하는 것이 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겨자씨와 같이 아주 작아서 자세히 봐야만 보이는, 그리고 누룩처럼 그 영향력은 실제하지만은 우리 눈에, 육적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속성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 나라는 가장 작고 보이지 않지만은 그러나 가장 강력하게 실제로 역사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니엘서에서는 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열방이 회복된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다윗을 통해서 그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나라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하나님 나라가 마침내 이 땅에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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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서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의 부흥과 선교 완성을 이루어 마침내 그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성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실제에 대해서 다니엘서에서는 주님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니엘서를 통해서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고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완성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한 개인의 역사뿐만 아니라 이 땅에 존재했던, 그리고 존재하는, 그리고 앞으로 존재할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고 주장하시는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 자, 이 모든 계시는 금신상에 대한 계시로부터 시작됩니다. 다니엘서에 여러 가지 환상이 나오는데 사실 이 모든 환상은 금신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금신상에 대한 환상을 주님께서 더 보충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신상에 대해서만 잘 보면 나머지 모든 부분은 자연히 그 안에서 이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금신상은 우리 네 부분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머리는 순금이고요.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 종아리와 발은 새, 쇠와 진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은 역사상 존재했던 강력했던 네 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그리고 메대와 바사, 그리고 헬라, 로마, 이 네 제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제국이 한 금신상, 머리를 바벨론으로 하는 큰 우상 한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상 존재하는 모든 제국과 나라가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의 큰 우상 덩어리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서 그 바벨론을 머리로 시작하잖아요. 물론 바벨론 이전에도 앗수르, 애굽과 같은 제국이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나라를 상징하는 로마 이후에도 수많은 나라가 생기잖아요. 이전과 그 이후의 모든 나라를 대표해서 이 네 제국, 말하자면 바벨론, 메데, 바사, 그리고 헬라, 로마를 이 네 제국이 이 창세 이후 마지막까지 존재했던 모든 열방을 대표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벨론은 이 네 제국의 머리로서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을 대표하는 나라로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은 대표성을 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큰 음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마지막 멸망과 함께 거룩한 성 하나님 나라의 등장으로 역사가 마무리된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베드로전에서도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에게 문안한다. 이 로마를 지칭하는 말이죠. 자, 그러면 나머지 이 환상을 통해서 이 금신상을 주님이 어떻게 보충해서 말씀해 주시냐면은 칠 장에서는 네 짐승 환상을 보여주시죠. 네 짐승 역시 네 부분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장의 숫양과 숫염소는 그 네 제국 중에서 가운데 있는 그런 메대와 바사, 그리고 그 뒤에 세 번째 그 헬라 제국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고, 십일 장의 그 헬라 제국을 그 숫염소죠. 더 자세하게 풀어서. 그러니까 이 모든 환상이 금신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면요, 금신상의 머리에 해당하는 그 바벨론, 네 짐승에 있어서는 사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짐승이 팔과 가슴이라고 그랬죠. 메대와 바사는 그 네 짐승에서는 무엇으로 표현이 되냐면은 곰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곰이 다리가 한쪽이 들린 것은 메대와 바사가 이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세력을 잡는데 그 중에서 바사가 나중에 세력을 잡게 되는 것을 표현하고 있죠. 그런데 숫양이죠. 이 곰은 메대와 바사인데 숫양의 표현을 보면요, 뿔이 두 개가 있는데 한쪽 뿔이 더 길다는 것이죠. 이 동일하게 이것은 곰의 몸 한쪽이 들린 것처럼 뿔 한쪽이 기른 것, 바사가 세력을 잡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제국이 표범, 세 번째 짐승, 그리고 금신상으로 말하면은 배와 넓적자리를 말하고 있는 헬라 제국인데요. 이것은 머리가 네 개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네 나라로 이제 분할되는 것을 말하는 건데, 표범이기 때문에 날쌔고 빠른 정복의 역사를 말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이 이제 숫양과 숫염소에서는 숫염소로 기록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숫염소가 숫양을 물리치고 그 숫염소의 뿔이 하나, 현저한 뿔이 있는데, 이것은 그 헬라 제국의 그 강력한 왕이 등장하여서 정복 역사를 이루어 가다가 이제 뿔이 꺾이고 네 뿔로 나눠지게 된다는 것은 이 표범이 네 개의 머리로 된 것처럼 네 개의 제국으로 분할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하여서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네 뿔 가운데서 또 작은 한 뿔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헬라 때 등장하게 된, 역사상으로 등장하게 된 마지막 그 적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구약에 주님이 역사의 현장에 등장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짐승, 표범, 숫염소에 대한 예언을 주님이 십일 장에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헬라 제국에 대해서. 왜 이렇게 주님은 그 다니엘 이후에 전개될 헬라 제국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하신가 하면은, 이때가 이스라엘에게서는 가장 큰 고난의 시기였다는 것이고요. 신구약 중간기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때 다니엘을 통해서 이미 그때 일어난 일을 앞서서 말씀하심으로써 이제 이 기간을 통과해야 될 이스라엘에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도록 주님이 미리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는 하나님이 침묵하신 기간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가서 사백 년 동안 바로 밑에서 고생할 때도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말라기 이후 사백 년간의 선지자가 없었던 그때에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하시면서 다니엘을 통하여서 그 이후에 일어날 일을 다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의 섬세한 부분까지도 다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결론적으로 주님은 이 네 제국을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십삼 장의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으로 표현하십니다. 이 다니엘서에는 네 마리 짐승으로 표현했지만은 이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은 이 네 짐승이 하나로, 하나의 복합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자와 같고 표범 같고 곰과 같이 생긴 한 무시무시한 짐승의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뿔이 열 달리고 머리가 일곱인 그 네 짐승을 다 합쳐놓은 그 모습으로 큰 음녀 바벨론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세상 나라를 대표하여서 우리 네 짐승 금신상을 살펴보았으면, 자, 이제 그와 대척점에 서 있는 메시아 왕국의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금신상에 대한 계시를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주님은 사람이 손에 닿지 아니하는 그 뜨인 돌이 산에서 이, 이것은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뜨인 돌이 와서 그 기세등등한 금신상의 발, 말하자면 로마 시대 주님이 오신다는 것이죠. 로마 시대 때 발을 쾅 하고 무너뜨리고 그 금신상은 산산조각이 되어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그 뜨인 돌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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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가지고 태산을 이루게 되는, 이것을 주님이 설명하시는데 이거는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한 나라 메시아 왕국을 세우실 것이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주님이 언제 이루셨습니까? 예수님의 탄생과 십자가 구속 역사를 완성하시고 신약교회의 탄생으로 주님이 이제 뜨인 돌이 로마 시대 때 오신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개척하시고 그, 그 하나님 나라가 초대교회 교회 때 이 열방을 집어삼키듯이 열방을 정복해 나가는 모습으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완성되냐면은 계속해서 다니엘 예언이 이어져 나갑니다. 여기서 칠십 일의 환상, 그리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죄가 끝나고 영원한 의가 드러나는 그 메시아가 끊어지고 이제 부활 승천하시고 이제 고난의 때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때, 두때, 반때로 설명하고 있고요. 하나님 나라가 점점 점점 커가는 것과 그리고 동시에 이 땅에 환난의 시대가 오는 것과 같이 평행선을 이루어 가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동일하게 감람산 강화를 통하여서 그때 마지막 때에 이제 환난의 때가 오면서 동시에 이 천국 복음이 온 땅에 퍼짐에 그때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큰 성 바벨론이 이 세상을 집어삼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실상은 금신상을 뜨인 돌이 완전히 파괴하고 보이지 않게 누룩처럼 온 열방을 향하여 흩어져 나가면서 선교 완성을 이루어 나가는 이것과 그리고 큰 환난이 이렇게 같이 가면서 교회의 핍박의 기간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부흥에 부채질하는 그런 역사로 주님이 이 역사를 이루어 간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다니엘서의 칠 장에 보면 네 짐승의 환상과 함께 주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이 무엇이냐면은 그 짐승이 죽음에 처해집니다. 그리고 불못에 넘겨지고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재림하시고 옛적부터 항상 계시는 그 분에게 인도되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살펴봅니다. 하나님은 금신상의 특징을 바벨론 왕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데 느부갓네살의 교만을 꺾으십니다. 나무를 꺾어보듯이 교만해진 그 이 왕국은 내가 지은 것이 아니냐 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낮추시죠. 벨사살 왕을 낮추십니다. 성전의 기구를 가져다가 술을 퍼마시는 그에게 하나님은 단 하루에 그를 죽이시고 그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셨습니다. 다리오 왕 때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계시하시고 계십니다. 이 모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이 모든 제국의 왕들을 세우시고 폐하시는 하나님을 주권을 이루어 가시는데 그 통로로 쓰신 사람들이 바로 다니엘과 그 세 친구와 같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했습니다. 왕의 진미를 거절했습니다. 이 결단을 주님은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 동안을 이 바벨론 총리로 주님은 그를 세우시고 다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세 친구들의 믿음을 통하여서 풀무불에 집어넣을 때도 왕에게 우리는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당신의 금신상 앞에서 절할 수 없습니다. 다니엘은 하루 세 번 기도했습니다. 칠십 년 동안 하루도 빼놓지 아니하고 그를 사자굴에 집어넣는 그 순간에서도 그는 기도하였습니다. 이런 그에게 하나님 그의 믿음을 통하여서 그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바벨론에 당신의 이름을 계시하시고 마지막 때에 그날을 계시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마지막 환란 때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날을 마지막을 기다리라고 다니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절대 절망하지 말아라. 의기소침하지 말아라. 마지막을 기다려라. 이것은 역사를 이끄시고 완성하신 하나님을 소망하고 너 그 자리 깨어있으라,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역사의 종결을 알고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바라본다면은 어떠한 순간에서도 우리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올인합니다. 전부로 나아갑니다. 목숨 겁니다. 목숨 걸고 신앙의 중심을 지킵니다. 마지막 때에 큰 배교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양극단으로 갈릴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편에 설 것입니까? 마지막을 바라보고 그 종국을 아는 자, 다니엘처럼 깨어 기도하는 자, 목숨 걸고 신앙의 중심을 지키는 자, 그 자가 마지막에 영광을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